안녕하세요. 오늘은 LinkedIn Queens라는 어, 좀 흥미로운 논리 퍼즐을 살펴볼 건데요.
네, 이걸 최신 컴퓨팅 기법으로 어떻게 푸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저희가 참고한 건 Solving LinkedIn Queens with 에스엠티라는 블로그 글인데 SAT 솔버랑 SMT solver 이 두 가지를 비교했더라고요.
맞아요. 이 글을 보면 어, SAT 솔버가 생각보다 왜 덜 쓰이는지 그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어요.
되게 강력한 도구인데 말이죠. <laughs> 자, 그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좋죠.
우선 이 퍼즐, LinkedIn Queens 규칙부터 알아야겠죠?
네, 그게 기본이죠.
n 곱하기 n 격자가 있고요. n개의 구역, 그러니까 region으로 나눠져 있어요.
음,
여기에 n개의 퀸을 배치하는데 규칙이 있어요. 각 행, 각 열, 그리고 각 구역에 딱 하나씩만.
네, 하나씩만 들어가야 하죠.
근데 이게 체스 퀸이랑은 좀 다른 게 대각선 공격은 없는데 어, 바로 옆 대각선 퀸 있죠.
네, 인접 대각선.
거기는 다른 퀸이 올 수 없다는 규칙이 추가됐어요.
아, 그게 특이하네요. Star Battle이라는 퍼즐의 변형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런데 이 글쓴이가 참고한 다른 분, 라이언 버거는 이 문제를 SAT 솔버로 풀었다고 해요.
네, SAT, 그러니까 Boolean Satisfiability Solver요.
기본적으로는 참거짓 변수로 논리 문제 푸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앞부분에 인용된 걸 보면 이 SAT 솔버가 업계에서 범죄 수준으로 활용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범죄 수준이요. 강력한데 왜 그럴까요?
바로 그게 SAT 인코딩의 어려움 때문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인코딩이요.
네, 전문가들 말로는 문제를 그냥 순수 SAT 형식, 그러니까 참거짓 변수만으로 표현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번거롭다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그래서 사람들은 종종 에스에이티로 컴파일되는 다른 도구, 좀 더 고수준의 도구를 쓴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에스엠티로 나오는 거죠.
아, SMT, Satisfiability Modulo Theories.
네, 에스엠티는 Boolean 외에도 정수나 실수 같은 다른 데이터 타입도 직접 다룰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에스에이티보다 문제를 기술하기가 훨씬 편할 때가 많아요.
그럼 라이언 버거가 쓴 씨비씨 파이브나 이 글쓴이가 쓴 제트리는 다 SMT 솔버인 거네요?
맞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음, 에스엠티를 쓰면 문제 정의 자체가 훨씬 자연스러워진다는 거예요.
훨씬 자연스럽다? 구체적으로 변수 정의 방식이 어떻게 다른가요? 에스에이티랑 비교해서요.
아, 좋은 질문인데요. SAT 방식은 만약 n by n 격자면 n제곱개의 Boolean 변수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 큐 공공 변수가 영행 영열의 퀸 있다 없다 이런 식이죠.
네, 상상만 해도 복잡하네요. 제약 조건도 엄청 많아질 것 같고.
그렇죠. 반면에 이 글에서 쓴 SMT 방식, Z tree를 쓰면요. 그냥 n개의 정수 변수만 써요. 예를 들어 queens라는 배열 하나로.
배열 하나로요.
네, queens n 값이 퀸이 놓인 열번호, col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queens 영 equal five 이러면 영행의 퀸은 오열에 있다는 뜻이에요.
아, 변수 선언 자체에 이미 행당 퀸 하나 규칙이 들어가 있는 셈이네요.
정확해요. 훨씬 간결하죠. 제트리의 int vector 같은 걸 쓰면 변수 만들기도 쉽고요.
와, 변수 정의만으로 제약 하나가 해결되다니. 그럼 다른 제약들은요? 예를 들어 모든 퀸이 다른 열에 있어야 한다는 건 에스엠티로 어떻게 표현해요?
그것도 에스엠티의 강점인데요. 그냥 distinct queens라는 함수 하나 쓰면 끝나요.
네, 함수 하나로요?
네. 이 함수가 queens 배열 안의 값들이 다 달라야 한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아, 그렇죠. N개 행에 퀸이 하나씩 있고 열 번호가 다 다르면 당연히 각 열에도 하나씩만 있겠네요. 비둘기집 원리처럼.
맞아요. 그리고 그 까다로워 보이는 인접 대각선 금지 규칙 있잖아요.
네, 그거요.
그것도 인접한 두 행의 퀸 위치, 예를 들어 큐원, 큐투가 있을 때 두 퀸의 열 번호 차이의 절대값, 그러니까 ABS, 큐원, 큐투가 일이 아니어야 한다. 이렇게 식으로 간단히 표현돼요.
와, 진짜 복잡한 규칙인데 식으로 딱 떨어지네요.
네, 이게 에스엠티가 복잡한 규칙을 얼마나 명료하게 나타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
확실히 에스에이티보다 훨씬 간결해 보이는데요. 근데 모든 게 다 쉬웠던 건 아니라고요. 그 지역 제약 조건은 좀 까다로웠다고 하던데요.
아, 네, 맞아요. 그 지역 경계 설정이 사실 퍼즐 난이도를 조절하는 핵심 요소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걸 solver한테 알려주는 과정이 어, 약간 수작업이 필요했어요. 글쓴이가 각 지역 아래 어떤 칸 row col들이 포함되는지 리스트를 직접 만들어서 네.
아, 직접 다요?
그리고 각 지역에 퀸이 정확히 하나만 있도록 하는 제약을 all queens row equals col for row col in R 이런 식으로 제트쓰리에 입력해야 했어요.
음, 그 부분은 좀 번거로웠겠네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제트쓰리에서 좀 더 직관적인 표현이 있었으면 좋았을 거라고 언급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에스엠티라고 모든 게 다 마법처럼 쉬운 건 아니라는 거죠.
아하, 그래서 글쓴이가 검증 코드의 중요성을 그렇게 강조했군요.
네, 정확합니다. 특히 지역 정보처럼 수동으로 뭘 입력하거나 로직이 복잡해지면 실수하기 쉽잖아요.
그렇죠.
그걸 예상해서 test setup problem right, 그러니까 문제를 제대로 설정했는지 테스트하는 코드나 render regions, 지역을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코드를 만들었다고 해요.
아, 자체 검증을.
네. 왜냐하면 solver는 우리가 모델링을 잘못해도 여기 논리가 틀렸어요, 이렇게 딱 집어서 말해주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그냥 답을 못 찾거나 이상한 답을 내놓거나.
맞아요. 그래서 내가 만든 모델이 정말 맞는지 스스로 검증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결국 그래서 SMT 접근법으로 퍼즐을 푸는 데 성공했고 글쓴이 평가는 SMT 방식이 에스에이티보다 훨씬 쉽게 느껴졌다 이거군요.
네, 속도는 뭐 비교 안 했지만 이 쉬움이 사람들이 SMT 기반 도구를 더 선호하는 이유일 수 있겠다. 이런 결론이죠.
그렇다면 이 이야기가 우리 청취자분들께는, 여러분께는 어떤 점을 시사할까요?
음, 정리하자면 SAT 솔버도 물론 강력하지만 SMT 솔버가 제공하는 더 높은 수준의 추상화 덕분에 이 퀸즈 퍼즐 같은 특정 문제들은 훨씬 더 직관적으로 그리고 쉽게 모델링하고 코딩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사용 편의성이 중요하다는 거군요.
그렇죠. 이게 개발자들이 때로는 순수 에스에이티의 어떤 성능 잠재력보다는 에스엠티의 사용 편의성을 선택하는 이유를 좀 설명해 줄 수 있겠죠.
네, 정말 계산 능력 자체만큼이나 그 능력을 얼마나 쉽게 활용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네요.
그리고 이런 추상적인 컴퓨터 과학 도구가 이렇게 재밌는 퍼즐 풀이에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는 것도 즐겁고요.
맞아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글은 주로 solver 지침을 작성하는 용이성, 그러니까 개발 편의성에 초점을 맞췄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단순히 개발 편의성을 넘어서 문제의 본질적인 특성 자체가 에스에이티랑 SMT 중에 어떤 접근법이 근본적으로 더 잘 맞는지 이걸 결정하는 요인이 될 수는 없을까요?
아, 문제 자체와 도구의 궁합이랄까요?
네, 여러분도 한번 어떤 문제 유형과 그걸 푸는 해결 도구 사이의 궁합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